국내 원전과 관련된 소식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 분이라면 우리나라가 중동의 원전을 수출하고 있다는 것을 아실 텐데요. 아랍에미리트 수도 아부다비에서 서남쪽으로 이백칠십 킬로미터 떨어진 바라카 원전이 그 주인공입니다. 바라카에는 한국형 원전인 에이피알 천사백사 기가 들어서는데요. 우리말로는 축복을 뜻하는 바라카에 한전이 짓고 있는 원전은 그 의미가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천구 년 십이월 중동 지역 최초의 원전 건설 입찰에 프랑스, 일본 등의 원전 선진국가 경합이 있었습니다. 기술 강국 속에서 한전은 원전 시공 능력, 안전 운영 기술력 등을 인정받아 원전 산업 역사상 최초의 수출이라는 괄목할 만한 성과를 이뤄냈는데 그야말로 사막의 기적을 빚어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는 그 시공 능력과 공정에 대한 자신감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바라카 원전의 안전 기술이 국제 기준보다 더 엄격하지만 여러 악조건에도 착실하게 진행된 공사 탓인지 바라카 원전은 세계의 원자력 관계자들의 벤치마킹 모델로 급부상했습니다. 핀란드나 프랑스 등 원전 강국이 해외에서 건설하는 원전 준공이 지연되고 예산도 초과되고 있어 한국의 우수한 공정률과 기술력을 한층 더 주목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준공되면 바라카 원전에서 생산되는 전기는 아랍에미리트 발전 용량의 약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또 수출 효과는 약 이십일조 원, 후속 효과로 칠십이조 원이 발생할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아랍에미리트가 카타르 동쪽 걸프 해안에 세워진 아랍 최초 원자력 발전소 가동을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지난 일 일 국내 기술을 활용해 지어진 바라카 원전 사 기 중 일 기의 시험 운전이 시작된 상태입니다. 바라카 원전은 원래 이천십칠 년 가동 예정이었지만 안전 요건 등의 문제로 가동이 지연되어 왔습니다. 또한 일부 에너지 전문가들은 바라카 원전 운용에 의문을 제기해 왔습니다. 태양에너지가 더 친환경적이고 저렴한 데다 중동처럼 정치적 긴장이 고조돼 있고 테러리즘이 만연한 지역엔 원자력보단 태양에너지가 더 적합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지난해 카타르는 바라카 원전을 지역 평화와 환경에 명백한 위협이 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카타르는 아랍에미리트와 사우디아라비아 등과 계속 대립각을 세워온 나라인데요. 걸프 지역에는 핵 프로그램으로 미국의 제재를 받는 이란도 아랍에미리트에 적대적입니다. 국제원자력 컨설팅그룹 폴 더프만 박사는 지난해 지정학적 요소로 인한 긴장감 때문에 이 지역은 다른 곳보다 핵이 논란이 된다. 새로운 원자력이 핵무기를 개발하고 제작하는 능력을 주기 때문이다. 라고 분석했습니다. 또한 걸프만 지역 방사능 오염의 위험성도 지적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아랍에미리트 원자력공사 에넥은 가장 높은 수준의 안전 및 보안을 준수했다며 경제를 다각화하고 탄소를 없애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고 성명에서 밝혔습니다. 이어 바라카 원전은 송전망에 깨끗한 전기를 공급하고 지속해서 전기 생산이 어려운 태양열과 풍력 같은 재생가능 에너지원을 보완하게 된다라고 전했습니다. 또 모두 가동하면 아랍에미리트 전력 수요 최대 이십오 퍼센트까지 공급하게 된다. 이는 연간 삼백이십만 대의 자동차가 배출하는 양과 맞먹는 이천백만 톤의 탄소 배출량 방출을 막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바라카 원전은 대한민국의 원전 수출 제일 호 원전이자 현대건설이 시공에 참여하고 있는데 이천십팔 년 사월 무재해 오천만 시간을 달성했다고 합니다. 이 기록은 해외 원전 공사 중 최초라고 해서 더욱더 시선을 끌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그 무엇보다 안전이 강조되어야 하는 원전 사업이다 보니 공정에 더더욱 신경을 썼다는 게 느껴지는데요. 한국 원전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물론 이 기록은 하루아침에 달성된 게 아니라 공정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들의 노력으로 빚어낸 결과인데요. 현장에서 노력하는 수많은 분들의 노력으로 한국 원전의 우수성이 대외적으로 인정받아 우호적인 국가관계를 이끌어냈다는 사실을 생각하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또 다른 영상을 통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에 대한 댓글은 언제든 환영하니까요. 아래에 달아주시길 바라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